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박민수 박사 채널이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식사할 때 이 느낌만 장착하면 장수할 수 있다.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자, 배고픔을 즐겁게 생각하는 배고픈 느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배고픔을 괴로워하죠. 그런데 건강으로 가는 길에 배고픔이 있습니다. 동물을 대상으로 한 임상연구에서 평균 섭취 칼로리의 60에서 80%만 제공했더니 칼로리 이렇게 제한했습니다. 그랬더니 수명이 30% 이상 증대했다는 놀라운 효과를 가진 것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장수인을 이제 상대로 한 대대적인 식사 역학조사에서도 20% 정도 식사량을 줄이면 장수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 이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약간 배가 고플수록 건강과 수명이 보장된다는 뜻이죠. 지속적인 배고픔은 우리 몸에 약한 스트레스를 줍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의도적으로 즐겁게 연습을 하면서 절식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면 예방접종을 맞는 것 같은 효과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면역력과 건강을 항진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절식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이것을 계속해서 우리 몸을 재생하고 이거에 적응하려는 노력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조그만 배고픔 자체가 우리 몸을 훈련을 시키면 커다란 스트레스가 닥쳐도 폭식하거나 과식하지 않게 되고 견딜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큰 배고픔을 고통스럽게 생각하지 않게 되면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과잉으로 망가져가는 현대인에게서 배고픔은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건강가치임에도 불구하고 현대인은 여전히 이제 배고픔을 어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닐까, 나의 삶이 불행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고민하죠. 따라서 이런 과잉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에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가치가 배부르지 않게 먹는 것이고, 이미 장수인들은 이 배부르지 않게 먹는 것 자체를 즐기고 편하게 생각하는 체한 단계까지 가 있다는 것입니다. 배부르지 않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을 드리자면, 배부르다는 신호가 오기 전에 식사를 멈춰야 합니다. 배부르다는 신호를 느꼈다면 이미 적정량을 초과한 상태라는 거죠. 배가 부르기 전에 숟가락을 내려놓는 것도 하나의 습관입니다. 처음이 어렵죠. 하지만 하다 보면 아주 익숙해집니다. 마음이 행동을 결정하기도 하지만 행동이 마음을 결정하는 거죠. 적게 먹어야 됐다는 마음 자체가 적게 먹는 행동을 일으키는 걸 어떻게 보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젓가락 딱 내려놓는 이런 행동들 자체가 적게 먹을 수 있는 의지를 키워준다는 거죠. 배부르다는 신호가 오기 전에 젓가락을 내려놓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우리의 건강 수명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려면 배고픔을 즐기는 생활 습관을 가져야 되는데요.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배고픔에 대한 생각을 바꾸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배고픔은 더 이상 불행하고 암울한 고통이 아니라 몸을 비우고 재생하는 소중한 심신조절 능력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여야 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늘어나게 되면 음식에 대한 욕구가 증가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줄이십시오. 무작정 식욕을 누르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식욕은 탄력성이 뛰어난 용수철과 같습니다. 지나치게 누르게 되면 두 배의 탄성으로 더욱더 강하게 폭발하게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먹고 싶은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과로하지 마세요. 과로하게 되면 과식이 반드시 따라오게 됩니다. 항상 자기 에너지의 10% 정도는 남겨놓으셔야 합니다. 체중이 늘기 전에 미리 선제적으로 줄여야 합니다. 늘어난 지방세포만큼 식탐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평소보다 체중이 2kg 정도 늘어나면 즉각적으로 다이어트에 돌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TV와 인터넷 사용을 줄이십시오. 요새 먹을 것들이 너무 넘쳐나죠. 현대인의 시각적 자극의 상당 부분이 먹기 욕구와 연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배고픔을 즐길 수 있냐? 이제 행동요법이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저는 배고픔을 괴로워하지 않고 즐길 수 있는 행동훈련법으로 마시멜로 식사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즉, 현대인이 빠지기 쉬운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그런 어떤 프레임에서 좀 벗어나자는 것입니다. 마시멜로 교훈은 다 아시죠? 4살짜리 아이들 600명에게 마시멜로 한 조각을 주면서 15분을 참으면 한 조각을 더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끝날 때까지 참은 아이는 30명이었죠. 이 과정을 잘 견뎌낸 아이들의 성장이 나중에 훨씬 더 우수하였다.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즉, 배부름을 천천히 느끼는 연습을 하면 배고픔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마시멜로 교훈에서 나오는데요. 자기가 만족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참을성을 기를 수 있고 보다 큰 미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견디는 훈련을 하게 되면 더 큰 보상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자, 배고픔을 즐기는 식사습관 이렇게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즐겁게 하시면 됩니다. 식단을 재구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방과 탄수화물이 많은 식단보다는 섬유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우리 한식 식단이 그렇게 돼 있죠. 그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간식은 채소와 과일로 제한하십시오. 과일은 원활한 영양소 공급에 의해 껍질째 먹는 전식을 추천드립니다. 식사 시간을 2배로 늘려주십시오. 대개 10분 내였던 식사 시간을 최대 30분까지 늘린다는 마음으로 느긋하게 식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시간을 늘리기 위해 천천히 꼭꼭 씹으십시오. 수저를 젓가락으로 통일하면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물 2리터를 드시도록 합니다. 대신 커피나 각종 음료수는 못 합쳐 한 잔 이내로 제한하시면 충분한 수분 섭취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의 식사량을 동일하게 해서 식사의 규칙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식사를 자주 거르는 바쁜 직장인이라면 아침 대용식으로 당근 한 개와 사과 한 개를 통째로 갈아 만든 당사 주스가 바람직합니다. 여기에 미리 만들어둔 현미 주먹밥 한두 개 정도를 곁들이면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되겠죠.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이나 운동을 하지 않는 것 둘 다 해롭습니다. 일주일에 3회 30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즐겁게 적절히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습관이죠. 냉장고와 식품 저장 장소에서 불필요한 음식들을 모두 치워서 남에게 주거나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배고픔을 즐기면 장수할 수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번에 다 실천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배고픔도 어떻게 보면 너무 무리하게 참으려고 하고 즐기려고 하다 보면 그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한두 가지 서서히 실천하면서 배고픔 자체가 자기를 괴롭히는 괴로운 감정이 아니라 그것을 건강을 위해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지혜로운 감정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유쾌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